부산 경남의 1경주 국산 6등급 알말레 로켓 2경주입니다. 1번 글로벌 캐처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한가운데 4번 행복한 하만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4코너 중반을 벗어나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4번 행복한 하만으로 바뀌었습니다. 데뷔전 4위를 기록했던 행복한 하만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투투브레인 최은경 기수입니다. 단독 2위로 달리는 투투브레인과 최은경 기수, 단독 3위에는 3번 골드스위트와 조인권 기수입니다. 행복한 하만 투투브레인, 골드스위트 세 발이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 제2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6번 맨 오브 더 맨 빠른 출발입니다. 바깥쪽에는 10번 왈츠참과 8번 리즈 원더풀 두 마리가 이렇게 6마리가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6번 맨 오브 더 맨 아직까지 선두로 바깥쪽에 10번 왈츠참에 도전을 받으면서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6번 맨 오브 더 맨과 바깥쪽 10번 왈츠참 4위에서 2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는 말 9번 컴온 퍼스트입니다. 안쪽 6번 맨 오브 더 맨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있고 그 뒤를 9번 컴온 퍼스트, 3번 금보성까지 6번, 9번, 3번 순이었습니다.
부산 경남의 4경주 국산 5등급 1800m 경주 치러집니다. 3번 로켓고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1번 매니글로리와 4번 원더플레이디의 근소한 우세 속에 바깥쪽 9번 루카스 선의 걸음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9번 루카스 선이 이제 접전 속에 안쪽 걸음이 무뎌지고 있는 8번 센텀 토르를 위협해 나오는 가장 외곽의 2번 에이스 질주입니다. 2위는 누가 될지 9번 루카스 선을 앞세우고 안쪽에는 8번입니다. 9번, 8번, 바깥쪽 2번.
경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 3번 어게인 헬렌은 조금씩 뒤처지면서 하위권에 붙어있고 7번 SL킹과 8번 이상 벌려냅니다. 외곽의 11번 바운티 헌터가 1번 PK가이와 안쪽에 4번 밀크데이까지 붙고 있는 가운데 직선주로에서도 7번 SL킹이 앞서 있습니다. 7번 SL킹 선두에 8번 쪽에는 5번 퀸 오브 스피릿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11번 바운티 헌터는 가장 바깥쪽 단독 선두 대차로 크게 벌려내는 11번 바운티 헌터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5번, 8번.
가운데 이경주 국산 6등급 1200m 단거리 경주 시작됐습니다. 안쪽에 2번 로마블레이드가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5번 월드참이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안쪽 5번 월드참과 12번 그린로즈, 7번 MB전사, 그 뒤를 6번 강철부대까지 4마리가 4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단독 선두는 5번 월드참입니다. 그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거리차를 넓히는 5번 월드참 결승선 먼저 통과했고 그 뒤를 4번 슈팅 리버스와 3번 스피드 에이스까지 5번, 4번, 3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9경주 4경주 10마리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9번 최강무지개 좋은 출발로 반마신차 선두입니다. 그 뒤쪽에서 2위부터 6, 안쪽 9번 최강무지개 두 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1번 캐리비언데이, 그리고 3번 메이저포스 4위, 그리고 8번 챔프와 그 뒤에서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라운더 파이팅입니다. 2구와 4번 데지 스페셜 힘을 내고 있습니다만 단독 선두 7번 라운더 파이팅은 점차 멀어지고 있습니다. 7번 라운더 파이팅의 단독 선두 결승선 눈앞에 둡니다. 7번 라운더 파이팅 선두에 그 뒤를 쫓는 말 두 마리.
부산 경남의 4경주 국산 5등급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마리를 빠릅니다. 7번 라이트 스토리와 9번 연승 브라보, 8번 선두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는 안쪽에 7번 라이트 스토리, 바깥쪽 9번 연승 브라보, 10번 얼라이브 캡틴 세 마리 싸움으로 좁혀진 가운데 10번 얼라이브 캡틴이 가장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신비한 강자, 바깥쪽으로는 3번 무스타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얼라이브 캡틴 단독 선두, 10번 얼라이브 캡틴을 앞세우고 2위권 접전 상황 속에서 안쪽에 4번, 바깥쪽에 3번.